자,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배터리를 내재화한다는 뉴스가 나온 것을 그래서 본 적이 있습니다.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 배터리 내재화라고 정의를 하려면 배터리 셀까지 내재화해야 됩니다. 네, 현대차는 배터리 셀은 LG엔솔에서 받아 쓰는 거고, 배터리 팩을 직접 제조하겠다는 것인데, 배터리 팩을 직접 제조한 것은 제가 2010년 전후에서 BMW 공장에 갔을 때 BMW가 당시 i3를 출시하기 전에 배터리 셀을 배터리 업체 받아서 배터리 팩을 자체적으로 생산하겠다는 것을 발표했고, 그 공정을 직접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따라서 배터리 팩 내재화는 이미 진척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뉴스만 가지고 그걸 내재화라는 단어를 함부로 쓰면 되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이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가장 주목을 끄는 것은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질을 액체가 아닌 고체로 사용하는 건데, 그만큼 안전도가 높아지고 더 가벼워지고 충전이 빨라지고 또 가격이 낮아진다. 무엇보다도 에너지 밀도가 지금 평균 약 70에 75kWh 되는 것을 100kW에서 300kWh까지 높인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획기적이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죠. 리튬을 쓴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업체의 논리대로는 2030년 들어서야 본격적으로 자동차에, 전기차에 전고체 배터리가 사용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건 논란이 많았죠. 도요타가 2020년 도쿄올림픽 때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소개하겠다고 그랬다가 하지 못했죠. 도요타는 원래 2030년 목표를 했다가 앞당기려고 했다가 다시 늦췄다가 지금 2027년으로 또 밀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또 고체 상태 배터리는 현재 리튬이온보다 최고 30%, 35% 더 많은 리튬을 필요로 한답니다. 대신 역으로 흑연하고 코발트는 훨씬 적게 사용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유럽의 환경 NGO인 Transport and Environment는 전기차 배터리 탄소 발자국을 전고체 배터리를 바꾸게 되면은 24에서 39% 줄일 수 있다. 그래서 바꾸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우리가 가끔 리튬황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는데요. 리튬황은 이 에너지 밀도는 훨씬 높지만은 그것은 비행체 정도 고가에 사용되는 것이 자동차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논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의 유명한 SNA 리서치 배터리 관련 이 정보 제공 업체, 세계적으로 이 회사의 정보를 많이, 데이터를 많이 인용을 하는데요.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는 양산화에 성공하더라도 시장 침투율이 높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전고체 배터리 현재 상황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글로벌 오토에 보면 칼럼을 통해서 자세하게 그 구체적인 데이터 내지는 기술적인 특징까지 설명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그걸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전고체 배터리에 관한 특허에 관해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0년 데이터인데요. 도요타가 1331건으로 가장 많습니다. 다음으로 파나소닉이 445개, 이테미츠가 272개, 무라다, 주전공, 후지필름 이런 회사들이 6개, 일본의 최대 주를 이루고 있죠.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나라 중에 삼성전자가 4위고 LG엔솔이 6위 정도 들어가 있고 LG와 현대차 이런 회사들도 이 전고체 배터리 특허가 많이 지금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제 시차적으로 정리해 보면 2018년에 폭스바겐과 퀀텀스케이프, BMW 솔리드 파워, LG엔솔, 현대차 그룹 이런 여러 회사들이 전고체에 관한 이야기를 했고요. 2022년에 퀀텀스케이프가 500개 충전이 가능한 16층 전고체를 생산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 발표를 상당히 놀랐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도 전고체 배터리 속도를 내겠다고 발표했었고 솔리드 파워는 파일럿 생산하겠다 했었습니다. 또 2023년에는 상하이 자동차가 2025년에 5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라고 발표했고요. 도요타는 2027년에 그때 수정을 했죠. 2022년에 그 상황에서요. 프롤로짐도 있고 중국 창안자동차도 간펑이라고 하는 리튬 회사가 있습니다. 합작으로 해서 하기로 했고 SK온도 솔리드 파워하고 중국 전고체 배터리 혁신 플랫폼을 결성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CATL, 핀드림스, 이거 BYD 자회사입니다. 그 카브, EV 에너지, 고션 에너지텍 다 이제 고션은 폭스바겐에 투자한 중국 회사고요. 니오, BYD 이런 그 플랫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같이 공동으로 투자해서 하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올해 들어서는 삼성 SDI가 업계 최대 최고 에너지 밀도의 전고체 배터리 양산 준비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 굉장히 큰 뉴스를 떠뜨렸고 막 유튜브도 여기서 금방이라도 무슨 일을 해서 떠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 아닌데 너무 급하게 접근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중국의 스타트업 탤런트 뉴 에너지도 그렇고 닛산은 도요타와 함께 그 전고체 배터리 자체 개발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했는데요. 파일럿 생산 라인을 공개할 정도로 지금 빠른 속도로 가고 있답니다. 안 봤습니다. 그러니까 본 사람이 닛산 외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중국 정부는 대신 국가적인 차원에서 전고체 배터리 개발하기 위해서 60억 위안을 여기 8억 위안, 8억 달러 정도 넘는다고 합니다. 투자하기로 했고요. 또 이제 여름 들어서는 팩토리얼이 벤츠하고 공동 개발로 하기로 B샘플을 납품을 했답니다. 또 대만 폭스콘도 여기에 뛰어들기로 했고요. 우리나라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스도 전고체 배터리에 사용되는 동박 생산 개발 과정 완료했답니다.
어쨌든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어떤 점에서 이득이냐에 대해서 또는 문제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이 경형차, 경차라고 지금 표현을 썼는데 경형차, 이렇게 일반 승용차하고 SUV, 픽업트럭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적합하다. 그리고 집 전체 사이에서 낭비 공간이 적기 때문에 상당히 자동차의 무게도 줄일 수 있고 부피도 줄일 수 있다. 이런 이점이 있습니다. 대신 양산이 어렵다. 그다음에 세라믹과 유리 구조가 취약해서 정밀한 제조가 필요하다. 이걸 수율 맞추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완벽하게 품질을 갖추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보면은 제가 그동안 느끼는 바는 너무 과장된 발표가 많고 비용 문제도 아직 문제 해결되지 않았고 생산도 아직 제한되어 있는데 뉴스만 보면은 금방이라도 큰일 날 것처럼 등장하고 있어서 이번에 좀 일반인들에게 좀 어려운 내용이라 싶어서 그동안 꺼려왔었고, 그래서 글로벌 오토에서 칼럼을 통해서만 정리를 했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주목할 것이 반고체 전지라고 하는 게 등장했는데, 세계적으로 많은 회사들 하는 거 아니고 중국의 니오하고 아이엠모터스라는 회사가 에너지 밀도는 150kWh, 킬로그램당이죠. 이렇게 유일아이온의 배터리 회사하고 공동으로 개발한 건데 주행거리가 1000km랍니다. 이건 지금 시범 운행 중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모터스도 마찬가지로 1000km 주행 가능한 배터리를 L6라는 차에 탑재해서 주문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전고체 배터리보다는 좀 더 빨리 실용화 될 있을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비용이 여전히 높고 일반 자동차의 옵션으로는 아직은 부적합하다는 또 그런 비판도 있고요. 지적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여건이 완성이 된다면은 사용폭이 넓어질 것이다, 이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하는 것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입니다. 이제 여기서 주목을 끄는 건 CATL인데요. CATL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CATL은 2021년부터 나트륨 에너지 밀도가 160kW의 나트륨 이온을 개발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 마이너스 20도 온도하에서 방전 유지율이 90% 이상이다. 상당히 통상적인 배터리에 비해서 좋다는 건데 충전 속도도 물론 빠르고요. 그래서 CATL은 자신들이 개발하고 있는 나트륨 배터리에 대해서 에너지 밀도가 높다, 충전 속도가 빠르다, 열 안전성이 좋다, 저온 성능이 높다, 집적 효율이 좋다, 이런 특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부터 소규모 생산 라인을 가동 중이라고 발표했는데 여기에 또 BYD하고 히나 배터리, 노스볼트는 스웨덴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가 뛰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이 기술에 대해서 불안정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 화재하고 같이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최근에 또 다른 일부 미국 자동차 보험 비교 사이트에서 보면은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미국 내에서 10만 대당 화재 건수가 3,474건으로 가장 많았고, 가솔린 차가 1,529건, 배터리 전기차가 20건 이렇게 갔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의미가 없다고 제가 최근에 그 국립소방연구원 전문가한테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는 별로 의미가 없답니다. 가솔린 차가 화재가 많고 전기차가 화재가 적다라는 그런 데이터는 아직은 이렇게 말할 단계는 아니랍니다. 좀 더 데이터가 축적되고 더 많은 자동차가 운행되는 과정에서 비교가 돼야지 지금은 그런 단계는 아니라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차 배터리, 자동차에 쓰이는 배터리 기술은 전고체 배터리하고 나트륨 이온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일단은 해외에서는 지배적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그 다음 단계의 획기적인 배터리는 아직은 등장할 단계가 아니라는 얘기죠. 거론할 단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새로운 배터리 개발하고 있고 또 노벨상에 그러듯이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할 수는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의 과제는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양산할 수 있어야 되고 그를 위해서 비용을 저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나트륨이온은 기술적으로 안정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얘기고 이것을 받아들일 시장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CATL이 독자적으로 이걸 밀고 간다고 해서 될 것인가도 문제를 제기한 전문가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우리는 뉴스만 보면은 금방이라도 엄청난 획기적인 배터리가 등장할 것 같은데 사실은 지금 당장에는 2030년을 전후해서 전고체 배터리 희망을 걸고 있는 단계고 거기에 CATL이 나트륨이온 배터리를 개발하면서 그들만의 생산력으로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완전히 지금의 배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또 그 새로운 전고체가 나온다고 해도 완전히 해결될 수는 없겠지만요. 적어도 어느 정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완전한 새로운 배터리는 등장하는 데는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다 하는 차원에서 이 뉴스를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금 여러 가지 레거시 미디어는 물론 유튜브에서 배터리 관련 뉴스가 다양하게 나오는 것 저도 보고 있습니다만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목 자체가 너무 자극적이고 너무 좀 과도하게 부풀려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개념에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